아, 여기 예쁘겠다. 아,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아, 다들 간밤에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어디를 가보나요? 그러니까 오늘은 어디를 가볼까? 갈 데가 너무 많은데 일단 오늘 저녁에는 이제 야시장을 한번 가야 되지 않나. 오늘 저녁에는 야시장을 한번 가봐야 되지 않나. 오늘 저녁에는 야시장을 갈 거고 낮에는 어딜 가볼까? 현지인들만 가는 야시장 가시나요? 예전에 형님이 가셨던 곳이에요. 아니에요. 요번에는 제가 안 가봤던 곳을 갈 거고 현지인들, 그러니까 이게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타이베이에도 야시장이 많잖아. 근데 매년마다 야시장의 랭킹이 좀 바뀌어요. 2022년에 굉장히 핫했던 야시장을 갈 겁니다. 안 가본 곳이고 현지인들만 가는 곳이에요. 아, 조사 좀 했지. 조사 좀 했어요. 아, 거기에 일단 대만인들의 리뷰를 봤을 때는 거기 먹거리가 다른 야시장보다 맛있고, 그리고 대만 현지에서 거기가 점점 핫해져 가지고 대만 현지의 유튜버들이 되게 많이 갔대. 근데 대만 현지의 유튜버들이 많이 가면서 이게 방송으로 다 나오니까 거기 야시장의 사람들도 뭔가 더 열심히 하고 더 깨끗하게 하고, 그래서 이게 그 야시장의 퀄리티가 점점 높아졌다는 거야. 그러면서 그 야시장이 되게 핫해졌어요. 그런 야시장을 한번 가볼까? 아, 여러분들 대만 하면 야시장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대만은 야시장을 빼놓고 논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보니까 요 근처에 18세기 건물들이 있는 역사거리가 있더라고. 그런 데는 제가 봤을 때 뭐 주말에 가면 사람이 너무 많아 터지니까 평일에 가서 보는 게 낫지 않나. 혹시 여러분들 타이베이의 용산사라고 아세요? 용산사 그 근처에 관광지들이 이렇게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쪽에 가서 좀 보다가 뭐 시간이 남으면 용산사도 오랜만에 한번 보고, 그쪽 일정으로 제가 이따가 말한 그 18세기 그 여기가 18세기 역사 건물들로 세워져 있는 역사거리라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되게 예쁘게 꾸며져 있는 것 같아. 여기가 뭐냐면 뽀피랴오 리시 제취, 뽀피랴오 리시 제취. 용산사 그쪽 완전 로컬이에요. 맞아요. 용산사 근처에도 야시장이 엄청 많은데 거기 완전 로컬이야. 제가 한 4년 전인가 5년 전인가 그때 가본 걸로 기억하는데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고, 그 근처에도 보니까 야시장이 여러 개가 생겼더라고. 원래는 그 근처에 야시장이 한 개였거든. 근데 그 근처에 야시장이 막 한 세네 개 생겼더라고요. 거기도 한 가보고, 그 다음에 제가 방금 말한 현지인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해진 2022년에 랭킹이 확 올라온 야시장 거기 가볼 겁니다. 아, 전 몰랐는데 매년마다 이 타이베이시에서 야시장 랭킹 이런 게 있더라고. 아, 올해는 어느 야시장이 핫하다. 올해는 어느 야시장이 핫하다.
그리고 제일 유명한 그士林 야시장은 거기는 관광객들이 많이 가지 여기 현지인들은 막 그렇게 많이 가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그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많이 가겠지만 거기는 관광객적으로 되게 유명하죠. 아, 근데 나중에 거기도 갈 겁니다. 갈 거예요. 오늘도 우리 여행 한번 같이 가볼까요? 잠깐만, 어느 방향이지? 지도 한번 보고 가자. 대체적인 방향이 이쪽인 것 같은데 가면서 또 만약에 길이 막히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대만에는 특히 타이베이에는 이렇게 그 걸어가는 거리가 다 이 위로는 이렇게 지붕으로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이렇게 집을 지어 놓으면 그냥 뭐 비 와도 딱히 비 맞을 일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솔직히 살짝 좀 답답한 감은 없지 않아 있어. 이 건물들 몇 년이나 됐을 것 같냐고요? 아, 여러분들, 대만에서 제가 알기로는 아무리 노후된 건물이라도 마음대로 막 이렇게 막 부시지 못해요. 그 부동산 앞에 가보면 그 뭐 아파트나 집 이런 거 매매할 때 거기 이제 이 집이 몇 년 됐는지 이렇게 다 적혀 있거든요. 40 몇 년짜리가 수두룩하던데? 오래된 거는 진짜 40 몇 년짜리가 되게 수두룩했어요. 근데 오래된 집이라도 막 부수지 않고 계속 안에 리모델링하고 고치고 해가지고 쓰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세요?
아, 네, 여기서 유학하고 있는 학생.
에?
유학하고 있는 학생인데 아까 저 스타벅스에서 봐가지고 네, 그래서 되게 딱 보자마자 대륙남님 아니신가 했는데 맞아가지고 그냥 인사 잠시 드리고 가려고.
아, 진짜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서 유학하세요?
아, 너무 네, 저 대만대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잠깐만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아, 네. <laughs>
방송에 나와도 괜찮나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마스크 쓰고 있어서.
뭐, 간단하게, 뭐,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대만대학교에서 이제 화학공학과 다니고 있는 네, 학생입니다.
대만대학교?
네.
대만대학교면 台湾大学.
네, 台湾大学.
되게 좋은 대학 아니에요, 거기?
대만에서는 1등. <laughs> 한 번씩 이제 유튜브 옛날에 지금은 아닌데 이제 보고 하다가 제가 잘못 본 줄 알고 이제 아프리카에 봤는데 계시는 걸 그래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잠시 가는 길에 인사드리고 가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아, 잠깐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방송에 방해하는 거 아닌지. 괜찮으세요?
너무 도움이 돼요.
아, <laughs> 네.
안 그래도 진짜 현지에서 좀 이렇게 유학하는 친구라든지 한국 살고 있는 한국 사람을 좀 이렇게 만나고 싶었어요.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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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2학년이어서 한 2년 정도?
물어볼 게 좀 있어가지고. 여기서 유학한 지 얼마나 됐어요?
네, 그 전에 어학당 좀 다니고 해가지고, 네, 해가지고.
아, 2년 정도 됐어요? 어학당 다니다가 어떻게 대만으로 이렇게 유학할 생각을 했어요?
이제 원래도 한국에서 이제 화공을 준비하다가 살짝 잘 안 돼서 가고 싶은 대학이 높았는데, 아, 그럴 거면 그냥 대만에서 좀 재수를 길게 하자 그러면서 대만 대학교를 가보자 해가지고, 왜냐면 대만에도 이제 TSMC랑 이제 되게 좋은 회사들이 많아서 준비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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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TSMC 보고 왔어요?
아니,
아, 이야. 야망이 큰 친구네.
아, 과가 제가 그쪽이어서 원래도 네, 화공이면 반도체로 많은 곳이어서 대만 언어도 배울 겸 해가지고
아, 과가 그쪽이에요? 이야. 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한국으로 지금 22살.
22살이요?
네.
그럼 00년생이에요?
아니, 01. 네.
01이에요?
네네네.
<laughs>
아, 그럼 언제까지 대만에 계신 거예요?
아, 전 요번에 와서 한 달?
되게 길게 계시네요.
예.
어디에 주로?
계세요?
왔다 갔다 해요. 지금은 시문딩에서 지금 묵고 있는데 다음 숙소를 어디로 고를까 지금 뭐 고민 중이긴 한데.
네. 유튜브 계속 봐야겠네요, 이제.
아,
아, 올리셨더라고. 대만에 오신 거 봤는데.
네, 계속 올릴 거예요, 이제.
아, 재밌게 보겠습니다.
예, 예.
아.
아, 근데 대만에서 유학한 지 2년 됐으면 코로나 때 대만으로 유학 온 거예요, 그러면?
근데 2020년 9월에 처음 와가지고, 그래서 그때 비자가 안 나왔는데 저는 그때 워홀 비자는 풀려 있어서 그걸로 네, 준비하러 왔었어요.
그때 한창 심할 때인데? 응. 아, 아, 워홀로.
딱 그것만 풀려 있었어요.
아, 딱 그것만 풀려 있어가지고 워홀로 준비해서.
네. 어학 비자랑 다 막혀 있고 그걸로만 있어가지고.
아, 그럼 코로나 기간 동안 대만에 있었다는 거네요?
아니요, 저는 그 후에 2021년 6월에 한국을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격리하고 이제 그 다음에 작년 11월에 다시 와서 또 격리하고 격리를 좀 많이 했습니다.
아, 들어갔다가. 예. 아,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올 때도 격리하고 한 세 번, 네 번 해서
그때 왔다 갔다 할 때 격리 한참 할 텐데.
네, 아, 돈도 그때 막 숙소 한 번 묵으면 200만 원씩 그냥 나가고 격리 호텔 해야 하니까.
아, 그건 뭐 지원 이런 거 없이 그냥 다 자비로 내는 거예요?
아, 있는데 그게 신청이 되게 복잡해서 일단 자비로 내고 나중에 신청하는데 받은 것도 좀 case by case여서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아, 어허. 여자친구 있는지 물어보라고요? 아, 그거 왜 궁금해?
<laughs>
여자친구 있어요?
아, 있습니다.
아, 대만.
아, 대만 여자친구. <laughs> 아,
어, 어, 야. 아, 근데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한국 사람들의 커뮤니티가 있나요?
아, 네.
대만에도?
아, 네. 저는 지금 학생회도 하고 있고, 지금 학생 위주로 본다면 이제 각 학교별로 학생회나 그리고 총유학생회라고 대만에 있는 유학생회 활동도 하고 있고, 말고도 이제 뭐 어른들 같은 경우는 뭐 돈 많으신 뭐 로터리 클럽이나 또 조기 축구 이런 것도 되게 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어. 아,
엄청 많진 않은데 그래도 특히 타이페이는 좀 사람이 많아서
아, 그래도, 아, 그래요? 한국인들이 그래도 좀 살고 있어요?
타이페이만 봐서는 네. 저는 옛날에 신주에도 있었는데 거긴 좀 많이 없는 편이고 그래도 아름아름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타이베이만? 예, 예. 어.
누가 있는지.
혹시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뭐 식당이라든지 아니면 뭐 술집이라든지 여기 가면 딱 한국인들 다 만날 수 있고 그런 데가 있어요, 혹시? 타이베이에?
아,
왜냐면 다른 나라 가면 뭐 코리안 타운이라든지 아니면 한국인들한테 엄청 유명한 뭐 술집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월드컵 하잖아요. 좀 있으면 월드컵 때 한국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한국전 응원한다든지 그런데.
아, 네. 또, 아, 제가 식당은 잘 모르긴 하는데, 그냥 시먼딩에서 자주 가는 그 홍로운가?
예, 예,
그쪽에 술집 거리에 되게 좀 가성비 높고 CP지 높다 해서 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거기 한국 사람들 별로 없던데.
근데 제각각 놀아서 이게 딱히 막 자주 모이고 이런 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어. 막 사람들 자주 모이고 그러지 않아요? 뭐 친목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정기 뭐 모임이라든지 이런 거 없어요?
네, 그 정도까지는 잘 없는 것 같아서.
알겠습니다.
해봐야 학교 주변에서.
학교 주변에서.
한국 월드컵 좀 보실 거 아니에요?
아, 네, 봐야죠.
뭐 어떻게 보려고요?
저는 주변에 이제 학교에서 모여서 보거나 이제 아니면 학교에서 이제 모여,
아, 학교 안에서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네, 아니면 술집 예약도 한 것 같은데 이제 제가 그 분야를 잘 몰라서 이제 저는 그냥 형들이 부르면 이제 가는 그런.
그렇구나. 아, 혹시 라인 있어요?
아, 네, 있습니다.
우리 연락처 교환할까요?
아, 어유 영광이죠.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또 학생회도 하고 있고, 그래도 대만에서 좀 이렇게 코로나 이후에 좀 있었으니까,
네. 아, 제가 아는 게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laughs>
혹시 뭐 주변에 뭐 형들이라든지 뭐 주변에 한국 분들한테 좀 이렇게 뭐 24일 날 뭐 월드컵 경기 우리 같이 응원해요 뭐 이런 거 아는 소식 있으면 저한테 좀 알려줘요.
네. 아, 네, 한번 혹시 어디서 하는지.
아니 뭐 혹시 들은 게 있으면.
네, 아, 그럼 라인
아, 인스타그램 해요?
네, 인스타도 뭐,
아, 우리 인스타 해요, 인스타. 인스타. 아버지 뭐 하시냐고요? 아, 그걸 네가 왜 궁금한데? <laughs> 오케이, 혹시 뭐 알게 된 정보 있으면 좀 알려주고 그렇게 해요.
아, 네. 아, 저는 이제 방송, 아,
예. 고마워요. 시간 내주셔서 고마워요. 예. 아, 잠깐만. 이름 안 물어봤어. 이름이 뭐예요?
아, 저 손유한, 그 유한락스 할 때 유한.
예? 아, 유한락스 할 때 유한. 아, 기억하기 쉽다. 오케이, 오케이. 유한 씨 잘 가요. 아, 야, 그 타이베이에서도 귀하다는 한국 유학생을 이렇게 또 만났네요. 안 그래도 진짜 물어보고 싶은 게 엄청 많았거든. 왜냐하면 저도 여기, 솔직히 이게 월드컵이 약간 좀 이게 뭐 해마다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공교롭게도 이게 월드컵 때 제가 대만에 와 있는데 한국 경기는 한국 사람들끼리 봐야 이게 재밌단 말이야. 그렇잖아요. 아니 뭐 외국인들끼리 봐봤자 뭐 솔직히 막 별로 재미가 없어. 한국인들끼리 봐야 그 희노애락을 다 함께 하지. 그래가지고 월드컵 때 좀 이렇게 한국인들 같이 모여서 본 데 있으면 나도 쓱 껴서 같이 보고 싶었는데, 그런 데가 있는지 수소문해서 좀 알아봐서. 근데 만약에 뭐 영 안 되면 뭐 우리끼리라도 이렇게 뭐 한국 식당이라든지 한국전을 틀어주지 않을까. 저보고 멤버들을 모으라고요? 제 대만에 아는 사람이 없어요. 아, 방금 저 친구 한 명밖에 몰라요. <laughs> 대만에 한국 사람 아는 사람이 없어요. 여기는 쿤밍지인가? 쿤밍거리인가? 여기는 무슨 교육기관인데 여기는? 여기 아닌가? 잠깐만요. 啊，你好，请问一下，这附近是不是有一个那18世纪的建筑做出来的那个一条街，叫什么剥寮？
剥皮寮就是这里，从这边一直走，那里面可以参观，楼上可以参观。
剥皮寮，哦哦，剥皮寮，从这边一直走。啊，这个就是剥皮寮一条街吗？
对啊，还有到那个
哦，一直往前走就是。
哦。啊，里面我来可以参观，但是今天休息是吧？啊，好的好的。啊，好，谢谢你啊，谢谢你啊。 아이씨, 여기래. 월요일날 오픈을 안 한대. 어디 보자. 아, 여기네. 아, 근데 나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 그죠? 와, 오늘 하늘 끝내준다. 아, 오늘 저 말고도 이렇게 관광하러 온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와, 이렇게 커? 아, 여기, 아, 예쁘겠다. 아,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아, 근데 오늘 문을 닫았네. 아, 그러니까 18세기의 건물이래요. 1800년대 건물. 아, 그러니까 딱 역사가 느껴지잖아, 그죠? 아하. 잠깐만 있어봐. <laughs> 잠깐만 있어보자. 아, 있어보자, 있어보자. 우와! 여러분들, 이게 짱아오예요, 여러분들. 아, 问一下，请问一下，这是藏獒吗？对， 와, 여러분들 이거 봐봐. 여러분, 이게 짱아오예요, 여러분들. 와, 대박이다. 아, 여러분들, 저도 솔직히 실물 처음 봐요. 와, 这是您自己养的? 직접 키우는 거래, 여러분. 그냥 사자견이야, 사자견. 사이즈 보이죠? 와, 겁나 잘생겼어. 아, 여러분들, 저도 실물 처음 봅니다. 사진 영상에서는 많이 봤는데. 와. 아, 谢谢谢谢. 야, 저걸 키운다고? 저 개 이름이 짱아오예요, 짱아오. 옛날에 전쟁터에 나갔던 개입니다, 저거. 한 달에 사료값이 제 봤을 때 저거 웬만한 사람보다 많이 먹을걸요? 저거 쉽게 못 키워요. 그리고 저것도 종에 따라서 그 강아지의 가격이 책정이 되는데, 중국에서는 저거 무슨 뭐 10억 단위도 있어. 짱아오 한번 검색해 보세요. 짱아오. 한국말로 저걸 뭐 어떻게 검색해야 나오지? 사자견이라고 검색하면 나올 것 같은데. 아, 여기 온 보람? 있어, 있어, 있어. 쟤 본 걸로, 아, 나 만족. 아, 저거 나 실물 안 봐봤거든. 와, 가까이서 보니까 웅장하다. 아, 근데 너무 가까이 가지 못하겠더라. <laughs> 무서워. 정식 명칭이 티베탄 마스티프. 네, 맞아요. 고대 견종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일단 여기가 문 닫았으니까 이 근처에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 근처에 용산사가 있긴 있는데 여기라도 들릴까? 용산사 쪽에 쓱 한번 들려볼까? 월요일은 전화를 하고 와야 된다고요? 아, 근데 아, 진짜 문 닫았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다. Let's take a walk. 여기 무슨 거리인가? 아, 여기 뽀피랴오历史街区. 아, 이거 다음에 꼭 오자. 일단 발걸음이 닿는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봐도 여기 되게 멋있다. 여러분들, 이게 1800년대에 지어진 건물이래요. 1800년대. 아, 이쪽 안쪽으로 다 들어가서 참관할 수 있는데 오늘 날이 아니다. 아우야.
请问一下这是什么呀？啊？肉圆。
对，里面是包红烧肉、猪肉粉跟香菇。
哦，那外面是什么呀？哦，아, 이게 肉圆. 어. 밖에는 감자 전분으로 피를 만들고 안에다가 고기 속을 넣었다는데? 여기 약간 먹거리 거리인가? 이쪽에 뭐 먹거리 되게 많은데요? 여기 무슨 거리지? 여기 뭔가 이렇게 나오는데? 아, 问一下这条街是什么街啊？
西昌街。
西餐街。
西昌街。
西昌街。
哦，夜市。
啊，是啊，是夜市啊。아, 여러분들 여기도 야시장이래요. 시창 야시장. 啊，最近很多韩国人吗？
对啊。
啊，是吗？
昨天就好多了。
哦。
对啊，昨天就好多了，还有女生。
啊，是吗？
对。
아, 어제 여기 한국 사람들 엄청 많이 왔다 갔다던데? 어? 아, 여러분들 이거 돼지 피떡 나를 고문시켰던 오랜만에 보네. 아, 돼지 피떡. 아, 这里是夜市对吧？
对，这边是夜市。
哦，西昌西昌夜市啊，西昌야시장。
西昌夜市。夜市。
나 이건 몰랐다. 哦，这里也是晚上会很多人。
对。
夜市一般从几点开始呢？
我们这边3点。
啊，这边3点就开始啊。哦，西昌야시장 여기는 3시부터래. 아, 여기 이제 여러분들 지금 몇 시죠? 지금 3시 20분. 아, 여기 이제 막 지금 이제 이거 세우기 시작했네. 막 시작했어. 피떡이 순대 맛이냐고요? 아, 맛 솔직히 기억도 안 나. 그냥 기억 중에는 꾸역꾸역 먹었던 기억이 나요. 그때 미션 터져가지고 먹으라 그래가지고. 야, 여기 야시장이 지금 막 차려지는 그런 분위기야. 아직 시장이 다 들어서진 않았는데 지금 막 차리고 있는. 아, 어떻게 여기 오늘 대슐랭 맛집 한 개 찾아 여기서? 아, 근데 오늘 저녁에 야시장, 다른 야시장도 갈 건데. 일단 여기는 여러분들 시창 야시장이라는 곳입니다. 야, 걷다 보니까 오게 됐는데 타이베이에는 야시장이 아마 수십 개가 있을 거예요. 진짜 많아. 근데 그런 야시장이 매년마다 랭킹이 바뀌어요. 올해는 어느 야시장이 핫하고 내년에는 뭐 작년에는 어떤 야시장이 핫했고 이런 게 계속 바뀝니다. 아, 이런 거 완전 로컬 푸드지 이런 거. 어? 전혀 꾸며지지 않은. 보통 이게 여행자들이 많이 가는 그런 야시장은 막 조명 이런 거 위에 막 장식 등 이런 거 많이 달아놨거든. 여기 그런 게 하나도 없어. 그냥 여기 양쪽 건물들도 그냥 날 것 그 자체야. 꾸밈이 없어.
옛날 CD 많이 파네. 야, 이거는, 오우, 야, 잠깐만. 오. 아, 그냥 영화도 있고, 저기 약간 좀, 19금 영화도 파네. 어우, 야. 야, 19금 영화 저렇게 대놓고 판다고? 표지가 되게, 되게 자극적인데? 여러분들, 여기 뭐 많은 분들이 뭐 비디오 세대도 있겠지만 저는 VCD, DVD 세대거든요. 그냥 이제 뭐 저보다 이제 나이가 좀 높은 형님들 얘기 들어보면 뭐 이렇게 좀 혈기왕성할 때 그런 이제 성인 영화는 막 비디오 막 가서 구해가지고, 빨간색 테이프 뭐 이런 거 구해가지고 봤다 하잖아. 저는 DVD 구해서 봤어요. DVD 세대야. 아, 저런 DVD 구하기 쉽지 않아. 근데 여기는 대놓고 파네. 나 때는 저런 DVD 구하기 진짜 힘들었는데. 맞아. 약간 동요 느낌 나. 동요 느낌 난다. 동요 느낌. 아, 요런 거 내가 좀 또 알지. 여러분들, 요런 게 자사호예요. 자사호. 차 마시는 거. 여기는 옥기들. 아, 자사호 저기에다가 보이차 타 마시면 맛 장난 아니지. 师傅，这是紫砂壶吗？
哦，这紫砂了啊，这个红土。
哦，这
红土啊，这个紫砂。
啊，这是紫砂。
哎。
哦。
啊，这个黑砂。
이게 자사고, 저거는 흑사, 이거는 홍사. 근데 자사호는 진짜 잘 사야 돼. 잘 만든 거 사야 돼. 자, 여기 이런 물병들은 파는 거겠죠? 근데 이 물병들은 어디서 난 걸까? <laughs> 굉장히 궁금해지네. 아, 근데 이 시간에도 사람들 꽤 많다. 시상지에 예시. 아, 시창지에 예시 여기 맞네. 시창지에 야시장. 야시장 여기서 끝났네. 요 옆 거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완전 로컬 분들이 그냥 여기는 차를 마시는데 이걸 뭐라고 하냐면 下午茶라 그래요. 저녁 먹기 전에 그냥 사람들이 점심 먹고 나와서 뭐 신문지 한 개 가지고 나와가지고 차를 마셔요. 그게 이제 afternoon tea인데, 이렇게 할아버지들 앉아가지고 차 마시면서 뭐 수다도 떨고 뭐, 아, 여기 노래 부르네. 야, 이거 제대로다. 분위기 제대로다 이거. 야, 오후 차는 이거야. 이거 완전 제대로야 이거. 합석하자고요? <laughs> 아, 저 레벨이 안 됩니다. 저 아직 저 정도 레벨까지는 뭐, 저도 차를 좋아하는데 아직 저 정도 레벨까지는 못 마셨어요 저는. 일단 방금 왔던 야시장 체크해 놓자. 아, 이제는 가본 곳들은 다 체크해 놓으려고요. 그러니까 옛날에 제가 대만을 많이 돌아다녔는데 내가 어디 진짜 너무 오랜만에 오니까 어디가 어딘지 기억이 안 나. 여기는 체크 한 개 해놓자.
저녁에는 어떤 느낌이냐고요? <coughs> 저녁에도 갈 야시장이 있는데 거기는 2022년에 여기 로컬 분들한테 되게 유명해진 그런 야시장이에요. 되게 이제 새로 뜨는 현지인들은 아주 잘 아는, 그리고 현지인 사이에서 되게 핫한 그런 야시장이고, 대만 유튜버들이 가서 방송을 엄청 많이 했더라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아, 여러분들 용산사 왔다. 용산사는 많이들 아시죠? 약간 타이베이 오면 필수 코스 중에 한 개야. 오, 여기도 용산사 쪽도 많이 변했다. 근데 용산사도 옛날보다 뭔가 이 앞에 되게 깔끔해졌다. 옛날에 막 이렇게 깔끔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되게 깔끔해지고 깨끗해졌어 뭔가. 아, 여기 용산사 참 이렇게 도심에 이런 게 있는 것도 신기해요. 그죠? 좋은 기운 받고 가자고. 그러니까 3년 만에 온 건데 오랜만에 한번 그냥 쓱 둘러보고 가자. Let's go. 와, 평일인데도 사람 엄청 많네. 그리고 대부분 다 현지인 같은데 관광객은 별로 없어 보여요. 이걸 다 따라 부를 수가 있구나. 진짜 다들 따라 부르시네. 아, 여러분들 관우신 맞는 것 같은데. 관우신 맞습니다. 관유 적어놨네. 사람들이 이렇게 옆에 다 앉아있네. 여기 이렇게 다 앉아가지고 이거 같이 따라 부르고 있어요. 지금 나온 소리 몰라 말하는 거냐고요? 그것까지는 제가 못 알아듣겠습니다. 제가 막 모든 걸 다 알진 않아요. 제가 뭐 잡다한 거 좀 많이 알긴 하는데 다 알진 못합니다. 뭐 그들만의 뭔가가 있겠죠. 아, 근데 멜로디가 너무 똑같은데? <laughs> 멜로디가 좀 반복적이었다, 그죠? 멜로디가 좀 다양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여기 단체로 온 것 같은데? 대만 사람들인데 다른 도시에서 온 단체 관광객 같은데? 여기가 약간 필수 코스 중에 한 개긴 해요. 뭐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만에 와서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 싶으면 여기 와서 이렇게 한 바퀴 쓱 도시고, 그 다음에 밤 되면 이 근처에 야시장이 많이 섭니다. 야시장 가서 놀면 돼.